영상 끝나면 구독 누르고 가세요.
클럽 갈 때 네 분 다 깔창 끼시나요? 몇 센치까지 끼시나요? 저는 원래 깔창을 안 넣었어요. 작년, 작년 시상식까지 깔창을 안 넣었어요. 근데 올해, 올해부터는 한 이 센티미터 정도 깔아요. 왜? 왜냐? 아니, 나 존나 열받는 게 작년에 시상식을 갔거든? 작년에 시상식을 갔는데 분명히 나보다 다 작은 애들인데, 어? 찬이가 나보다 크네? 어, 약간 기분이 나쁜 거야. 아이씨, 내가 분명히 키가 더 큰데 찬이가 나보다 커. 그날 보니까. 어? K도 나보다 크고. 근데 K는 좀 덜했는데 찬이가 좀 유별나게 크더라고. 어, 아. 그리고 K도 나, 그때 거의 나랑 맘, 거의 나보다 좀 컸을 거야 아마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약간 기분이 나쁘더라고. 아니, 세야는, 세야는 이제 넣어도 나보다 작으니까 솔직히 말해서 신경을 별로 안 썼어. 근데 K랑 찬이가 깔창을 꼈는지 나보다 크더라고. 그러니까 아, 씨발, 이건 내가 넣으면 안 되겠다. 안 넣으면 안 되겠다. 어. 어. 그래가지고 넣어. 그리고 그리고 아레나 같은 데 가잖아. 뭐 저기 페페라는 애가 그러지. 저 백팔십사인데 깔창 껴요. 백팔십 넘는 애들도 깔창을 껴. 어, 모델 애들도.
그 새끼보다 내가 못한 게 뭐야.
도대체 왜 나는 가질 수 없는 거야. 나보다 작았던 애들이 나보다 커지는 게 꼴보기 싫어서 백팔십사에 페페가 깔창을 넣는다. 어, 나도 비슷한 느낌이야. 솔직히 말해서 나는 남자 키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를 않아. 물론 키가 크면 멋있지만, 그러니까 나는 내 키에 대한 자격지심이 없어. 그러니까 내가 백팔십육인 친구도 있고 백팔십팔인 친구도 있는데 그 친구를 만나도 뭐 이렇게 아, 얜 진짜 크다. 나도 저렇게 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지만 좀 뭐라 그래야지? 내 키가 여자를 만나면서 부끄러웠던 적이 없어. 왜냐면은 내가 여자들한테 어필할 게 키가 다가 아니잖아. 어. 그 나는 키가 백칠십이었어도 깔창을 안 넣을 거야. 왜냐면 아, 백칠십인데 뭐 내가 내 잘난 게 다른 게 있는데. 어, 그런 마인드야. 그래서 나는 깔창을 안 넣었었어 원래. 뭐 여자가 내 키가 백칠십팔이라고 나를 안 좋아하는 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. 어. 그랬는데 이제 솔직히 말해서 그거는 전혀 신경이 안 쓰이는데 이제 나보다 작았던 애들이 나보다 큰 게 좀 약간 기분이 나쁜 거야. 어. 그냥 단지 그 이유 하나야.
네 볼과 머릿결을 만지며 속으론
그래서 요즘에 내가 깔창을 안 넣고 다니다가 요즘에 깔창을 넣으니까 찬이나 K를 만나면은 어, 형 왜 이렇게 키가 커졌어? 그러더라고.
내 베이비 나 좀 봐달라고 그대.
영상 끝나면 구독 누르고 가라 그랬어 안 그랬어? 어?